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 누가복음 10장의 말씀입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누가복음엔 예수님과 한 율법교사의 대화를 통해서 성경 전체 내용을 간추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전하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과 이웃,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나 자신을 귀하게 여기며 온 힘 다해 사랑하는 것이 곧 영생의 방법이라고 주님이 가르치지요. 이 말씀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하나님, 이웃, 그리고 나, 이 셋은 온 세계, 온 우주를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하나님의 관심은 온 세계의 생명을 풍성하게 만드는 데 있다고 할 수 있지요. 이렇게 만물의 생명이 풍성하고 영원하게 되는 나라를 우리는 하나님 나라라고 말합니다. 이 나라가 도래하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셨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몰아내고 제자들을 파송합니다. 성경엔 구체적인 실천 목록도 함께 나오지요. 예를 들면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팥 모퉁이까지 거두지 말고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나그네를 위해 그대로 두라고 하는 말씀도 좋은 예입니다. 신앙인으로 산다고 하는 건 온 만물이 함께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나라를 꿈꾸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소유를 이 나라의 풍성한 생명을 위해서 함께 나누며 사는 것이지요. 쉽게 말해 더불어 사는 것이에요. 이런 삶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바랍니다. 주님, 당신께서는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당신의 나라에 부름받았으니 우리가 당신의 일에 참여하게 하소서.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찾아와 도우신 것처럼 우리의 교회가 누구에게나 문을 열고 보듬어 안는 교회 되게 하소서. 이 일을 위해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부르셨으니 말씀과 성찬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그 사랑의 신비를 우리의 일상에서 기쁨으로 나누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